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금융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약간 제가 감정이 좀 격하게 나와가지고, 어, 그래요. 오늘 강의가 원래 이게 아닌데 약간 샜어요. 그래서 원론적인 좀 강의로 다시 돌아오는데, 자, 이게 지금 앞으로 제가 말하지만 짜장면 일조 원 시대가 올 수도 있다. 온다고, 온다가 아니라 올 수도 있다. 어? 짜장면 일조 원 시대가 올 수가 있어요. 올 수가 있어요. 예전에 제가 아파트 한 채가 일조 원 시대에 한번 초하이퍼 인플레이션 터지면 아파트 한 채, 집 한 채 값 일조 원 시대 온다고는 그거는 제가 단언을 했어요. 근데 짜장면이 한 그릇이 일조 원 시대는 제가 단언은 제가 못해요. <laughs> 하지만 될 수는 있어요. 가능성은 항상 열어둬요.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대로 개판으로 가면 어때요? 짜장면 일조 원 시대 와요, 진짜로. 자, 그게 왜 그냐? 제가 굉장히 경제 강의를 많이 했어요. 이걸 꾸준히 여러 번, 여러 번 들은 사람도 이해가 되는데, 오늘 처음 듣는 강의는 이렇게 뭔 소리요, 이제 할 거예요. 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이유는, 어, 이게 간단해요. 예전 몇 번 많이 했지만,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어, 학교에서는 그렇게 배웠죠. 어, 근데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물가가 잠깐 올랐다가 잠깐 내려가. 물가가 잠깐 올랐다가 내려갔다. 물가가 예를 들어서, 아, 그냥, 그냥 배추 한 입이라고. 요즘 김장철인데 배추값이 올라왔죠. 자, 배추 한 포기 값이, 어, 그냥 삼천 원이라고 합시다. 적정 가격이 삼천 원이에요. 자, 현재의 포, 저기 배추 포기 값이 적정 가격이 삼천 원이에요. 자, 그러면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이게 적정가가 유지가 안 되고 그 시세에 따라 왔다 갔다 해요. 자, 누가 봐도 현재의 저게 배추 한 포기 값은 어떻게 해요? 삼천 원이야. 상인들도 아, 배추 한 포기는 삼천 원이 적당해. 상인들도 인정하고 소비자도 인정하고 농, 저기, 그, 저기 생산, 생산자인 농부들도 그렇게 인정을 해요. 그냥 예를 들어서 그렇다고 해요. 그 누가 봐도 시장에서 팔리는 적정 소비자 가격이 배추 한 포기가 삼천 원이 적정 가격이야. 적정가가 삼천 원이야. 자, 그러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이 배추 한 포기 값이 어떻게 해요? 널치기를 해요. 자, 이게 가뭄이 들어가지고 배추가 어떻게 생산이 많이 안 돼요. 안 돼요. 김장철인데. 그럼 어떻게 해요? 배추값이 천정부지로 오겠죠? 그럼 배추 한 포기 값이 어떻게 해요? 거의 만 원까지도, 만 원까지도 돌파를 해요. 만, 삼천 원, 누가 봐도 적정 가격이 삼천 원 가격이 한 포기 값이 만 원까지 돌파를 해요.
공급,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어. 왜? 가뭄이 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배추가 다 저기 어떻게 해요? 병충해로 다 말라 죽었어. 그래서 생산이 얼마 안 됐어. 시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백만큼이 필요한데 지금 이게 어떻게 생산되기 어떻게 해요? 오십밖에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격이 올라요. 그럼 누가 봐도 배추 한 포기 값이 삼천 원인데 이게 어떻게 해요? 만 원까지 올라가요. 자, 이게, 이게 어떻게 해요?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일어난 인플레이션 법칙이에요. 근데 이게 천정부지로 계속 올라가나요? 자, 만 원짜리가 십만 원 되고 십만 원짜리가 백만 원짜리 되고 그러나요? 안 그러죠? 어, 근데 언젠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상구적으로. 자, 이게 우리가 적정 가격의 인플레이션 가격이 있고 수요와 공급에 의한 시장의 시장 가격의 인플레이션이 있어요. 이거 두 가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 학교에서 이런 거 안 가르치죠? 어. 자, 두 개의 인플레이션을 우리를 분리해서 배워야 돼요. 자, 자, 저기 누가 봐도 적정 가격이 삼천 원이네 현재 배추 한 포기야. 근데 만 원까지 돌파를 해. 왜? 공급이 딸리니까. 병충해로 다 죽었어, 배추가. 그래서 생산이 안 돼. 근데 김장철인데 배추 수요는 막 필요로 해. 그러니까 서-, 너도 나도 살라오고 배-, 물건은 없으니까 어때요? 가격이 올라요. 그래서 나중에 누가 봐도 적정 가격이 삼천 원이야. 근데 어떻게 해요? 만 원 이상으로 뛰어요. 세 배 이상으로. 시장에서 이런 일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요. 왜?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그렇게 일어나요. 이게 어때요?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한 임시적인 인플레이션 현상이에요. 이것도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현상이에요. 어, 그러면 저기 반대로 물, 저기 배추가 농사가 잘 되고 많이 생산되면 떨어지나요? 떨어지죠. 자, 가끔 가다가 우리가 뉴스에 보면 배추가 너무 많이 생산이 돼가지고 배추값이 똑같이 돼서 어떻게 해요? 국가에서 보조를 해주고 배추밭을 갖다 어떻게 갈아엎어요. 자, 가끔 가다 뉴스에 한번 나오죠. 올해는 배추가 너무 많이 생산돼서 배추값이 똑같이 해서 어떻게 해요? 비료 농약값도 안 나와, 농부들 입장에서. 자, 배추 한 개가 천 원 밑으로 떨어져요. 배추 한 포기 값이. 왜 유, 자, 누가 봐도 적정 가격이 배추 한 포기가 삼천 원이야. 근데 시장에서 배추 한 포기 값이 어떻게 해요? 소비자 값이 천 원 밑으로도 떨어져. 자, 이런 현상이 한 번씩 일어나요. 자, 왜 그럴까요? 이번에 배추가 풍년이 들었어. 너, 그리고 배추를 너도 나도 많이 심었어. 작년에 배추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올해는, 저기 작년에 배추값이 올라서 올해도 배추값 많이 올지 않고 너도 나도 배추를 밭에 다 심었어. 그랬더니 배추가 어마어마하게 생산이 됐어.
자, 시장에서는 백이 필요해. 필요한 게 배추가 백이, 백인데 어떻게 해요? 생산이 얼마나 돼가? 삼백만큼이 생산이 됐어요. 세 배 이상이 생산이 됐어요. 자, 이게 시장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어, 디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요. 자, 배추값이 떨어져요. 자, 누가 봐도 적정 가격이 삼천 원짜리 배추가 어떻게 해요? 천 원 밑으로도 떨어져요. 자, 삼분의 일 가격이 떨어져요. 왜 그럴까요? 왜? 배추를 너무 많이 생산해서 넘쳐나니까 어떻게 해요? 배추값이 어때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임시적인 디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누가 봐도 배추값이 삼천 원인데 천 원 밑으로 떨어져요. 근데 농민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배추 한 포기를 키워나는데 최소한 한 포기당 천 원 이상, 천 원 이상은 천 원 이하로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차라리 안 짓는 게 나아. 왜? 농약값, 비료값이나 인건비가 더 들어가. 그럼 어떻게 해요? 천 원 이하로 이게 시장에서 팔리면 어떻게 해요? 이게 그럼 농부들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적자야. 천 원 이하로, 이하로 이게 가격이 형성되면. 이게 비료값, 저기 농약값, 그리고 인건비가 인건비보다 더 들어가. 배추 한 포기 값이 이게 천 원 밑으로 떨어지면. 이해가 되시나요? 하지만 이미 생산된 거 어떻게 해? 이게 시장에 나왔고. 그럼 천 원 밑으로 떨어져요. 그럼 배, 농민들은 어떻게 울상이에요? 왜, 왜요? 풍년인데 왜 울상이에요? 배추값이 떨어졌으니까. 배추 한 포기당 최소한 천 원 이상은 받아야 인건비라도 건지는데 어떻게 천 원 이하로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적자예요. 차라리 농사를 안 짓는 게 나아. 농사 지을수록 어떻게, 어, 저기 손해보고 빚더미에 더 올라가요. 가끔가다 이런 현상이에요. 그럼 국가에서는 그걸 구제하기 위해서 정책적으로 어떻게 하냐? 배추 밭을 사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시장으로 못 나오게 어떻게 해요? 그거를 갖다가 공무원들이 와가지고 다 그걸 갈아엎는 걸 확인을 해요. 시장으로 못 나오게 막아요. 배추, 배추 밭에 있는 배추를 갖다. 그래야 어떻게 해요? 그 저기, 그 저기 트랙터로 막 갈아엎어요, 다. 땅을. 그러면 배추가 갈갈이 찢어져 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냥 퇴비로 돼. 왜? 이유는 간단해요. 시장 배추값이 더 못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농지에 있는 배추가 시장으로 못 들어오게 막기 위해서 어떻게 시장, 농지에 있는 배추를 갖다 어떻게 다 갈아엎어요. 못 쓰게. 왜? 시장 안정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이게 자본주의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요. 자, 이거 뉴스에 보면 가끔가다 한 번씩 일어나죠. 자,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이게 먼저 여러분한테 이해를 좀 시켜야 돼요. 자, 인플레이션은 제가 다시 얘기할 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뭐, 어떤 인플레이션? 이게 저기 그 화폐 발행에 게 화폐 발행이 발생한 인플레이션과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 현상이 있어요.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현상이 있어요. 이게 물가 상승이에요. 그냥. 물가가 오르면 인플레이션, 물가가 떨어지면 디플레이션 나오죠. 이게 물가가 오르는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어떻게 해요? 수, 고유, 첫 번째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일어나는 인플레이션 현상. 두 번째가 뭐예요? 화폐 통화, 화폐의 발행 그 통화량에 의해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이 두 개로 크게 나눠요.
이거 학교에서 이런 거 안 가르치죠? 이게, 이거 자본주의에서는 이게 기본이에요. 이걸 모르면 투자도 아, 진짜 하지 말아야 돼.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를 하지 말아야 돼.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서 시장 가격이 형성되는 거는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자본주의에서. 근데 이런 걸 안 가르쳐 학교에서. 아이고, 한심해. 그래서 내가 직접 가르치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해요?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서 이 배추가 어떻게 어쩔 때는 많이 생산되면 똥값이 돼요. 천 원 이하로도 떨어져. 마, 그러면 나중에 이게 삼분의 일 값으로 떨어져. 많이 생산되면 이 마, 조금 생산돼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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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물건이 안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어, 그러면 막 세 배 이상으로, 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요. 이게 뭐예요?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현상이에요. 물가예요. 요걸 먼저 우리 학교에서는 이거는 가르치죠. 자, 요거를 먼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그러면 적, 자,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